박 기자님, 예, 상담
한 실장은 제작 발표에 참석하는 각 언론사 포털 사이트 기자들한테 연락해서 예상 질문 미리 확보해.
만나주시면 좋겠어요. 예. 예.
이제 리딩장으로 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.
아참, 그리고 와타나베 그룹에서 연락 왔는데요. 회장님은 못 오실 것 같답니다.
알았어.
도착 시간이 몇 시라고 했지?
두 시 삼십오 분입니다. 근데 꼭 회장님께서 친히 마중을 나가셔야겠습니까? 공항엔 제가 나가도...
자산 규모 육백억 엔의 와타나베 그룹 총수가 오는데 예인 갖춰야지. <laughs>
뭐야 그 표정은?
대본 수정했어요. 경성의 아침 일, 이 부 수정고예요.
수정? 왜 마음을 바꾼 거지?
어제 집에 돌아가서 여유를 갖고 다시 읽어봤거든요.
그래서?
보이더라고요. 주제의식의 과잉이.
그래서 이 대본의 주제의식은 이제 과잉이 아닌가?
주제의식의 완성은 마지막 회에 보여질 거예요.
꽤나 자신 있는 말투네.
자신 없으면 시작도 안 했어요.
어때? 풋내기가 제법인데? 글빨은 꽤나 쓸만해.
야, 이건 아니다. 이게 뭐야, 말이 돼?
아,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. 현민 씨? 그래도 수정대본 넘어온 건 보고 들어가야지 않을까?
형.
차 안에서 눈알 빠지게 뭐하러 봐.
가서 보면 되지.
어떠십니까?
냄새 맡아보면 몰라. 물건인가?
뭐해? 새로 대본 출력하지 않고.
네.
사랑에 멀어서 그대만 봐요. 가슴이 녹아서 눈물만 나요. 떨리는 입술이 그대 입 맞추면 영원히 그대만 내 품에 안고서 사랑해.
근데 일부 대부엔 나오지도 않는데 좀 일찍 오셨네요. 한 시간 늦게 와도 됐을 텐데. <laughs> 뭐야 저거? 아 진짜 성질 같아서 확 그냥.
먼저 들어가 있어. 그렇게 당당하더니 겁이 났었나 보죠?
네, 겁났어요. 내가 삶의 여유를 잃을까 봐.
아, 경성의 아침을 위해 자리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일 부, 이 부 대본 리딩 시작하죠.
자, 경성의 아침 제일 부 씬 일 경성시내 전경. 활기찬 경성시내의 모습이 보여진다. 길 위로 전차가 지나고 인력거꾼들 사이로 수많은 행인들. 그 위로 자막 천구백삼십팔 년 십일월 칠일 경성. 인파들 사이로 지나치는 한 남자, 주인공 김우진이다. 우진, 잠시 주위를 살피더니 수건으로 얼굴을 감싼 자판 행상에게 다가간다.
내일 경성의 아침 날씨가 어떨 것 같소?
자판 행상, 그 소리에 잠시 주위를 살피더니 품속에서 뭔가를 꺼내 우진에게 건넨다.